다음 주일 6월 4일 토요일부터 6월 6일 현충일인 월요일까지 2박 3일 동안 광주무등교회 3주차장에서 3040 세대에서 캠핑을 준비합니다. 이번 캠핑의 목적은 코로나로 지친 3040 세대가 캠핑을 통한 친교와 단합으로 교회 생활의 기쁨을 회복하며 교회의 기둥들로서 3040 세대의 역할을 잘 감당하고 적극적인 예배 참석과 영적인 회복을 도모하고자 합니다. 프로그램으로는 오순절 성령 강림주일을 맞이하여 자녀와 함께하는 성경 퀴즈와 더불어 이스라엘 절기를 알기 쉽게 배우는 시간을 준비하였으며, 또한 함께 교제의 시간을 위해서 어른들은 족구를, 자녀들은 간이 수영장에서 수영과 물총놀이를 하며 신나게 놀 수 있는 시간을 준비하였습니다. 이번 캠핑을 계기로 교회 3주차장에는 텐트를 치고 취사를 할 수 있도록 전기와 수도를 연결하여 행사를 잘 치를 수 있도록 준비해 놓았습니다. 또한 맛있는 음식을 빼놓을 수 없지요. 계속적으로 수박, 아이스크림 및 맛있는 간식이 제공되고 주일 저녁 시간엔 숯불 바베큐를 준비하여 함께 먹고 마시며 교제의 장을 마련해 놓았습니다. 앞으로 광주 모든 교회를 이끌어 갈 3040 세대에 많은 참여 부탁드리며 꼭 3040 세대가 아니더라도 함께 오셔서 교제하시고 응원, 격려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